자, A는 1등석. 저기 밑에 있다. 오른쪽 하단.
아, 근데 왜 하필 가을에 부다페스트 가는 거지? 어디 가는 거야? 우리 다 같이 보는 거야?
이렇게 가야 돼. Little professional.
New everything very nicely. We rented this apartment. Yeah, you can just.
가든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드네. 마음에 드는 집이 너무 많아.
Thank you.
83번? 진짜 기빨렸어. 안에서 한 3시간
됐다. 아침부터 뭐하지 거기서?
찾았습니다. 드디어.
뭘 찾는데?
제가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봤는데 내 택배가 어디 있는지 정보가 있었어. 이걸 몰랐네. 집 앞에 버리고 간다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집 앞에까지 올라오려면 1층 문이 다 도어락이 다 잠겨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 전화를 해서 하거나 저 doorbell을 울려야 이제 집주인이 열어줘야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그런다고 1층 현관에 놓고 갈 수는 없잖아, 우리 택배를.
여기 두고 가면 그냥 바로 10분 만에 없어지는 거지.
Thank you지, thank you.
너 어딘데?
여기서 가까워. 트램 타고 20분?
안녕.
안녕. 택배 찾으러 나왔고요. 택배 찾으러 나오러 가는 길에 오늘도 어디 들려야죠?
커피 마셔야지.
모닝커피.
이거 내가 숨겨둔 또 카페지.
숨겨둔 hidden 카페인데 여기 되게 예쁜 장소인데 주변에 주차가 <laughs> 너무 많이 돼 있어가지고 영상을 방해하고 있네요.
여기 왜 내가 숨겨둔 장소인지 알아?
몰라.
제일 저렴하니까.
카푸치노 890, 카노는 890. 근데 double shot이네. Doble. 주문할까요? Szia, kettő cappuccino kérek? Itt 있어. 질문은 못 알아들었으나 내가 할 말만 한다. 자신 없게. 여기 카푸치노가 맛이 괜찮습니다. Köszönöm. 으아, 다 빠질 뻔했어요. 자, 커피는 쪽자리 감성. 근데 여기 뒤에 이발소라는 거. 자기야, 자기 뒤에 이발소.
어디 이발소네? 이 감성, 이 감성.
이 감성. 이 부다페스트 감성입니다. 어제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스타벅스를 갔거든요. 그 스타벅스가 이제 더 싼 거야, 가격이. 그치?
웬만하면 싸지.
스타벅스가 가격이 비슷하거나 싸요. 근데 스타벅스는 일단 양이 엄청 많으니까 tall 사이즈도 이런 데서 파는 아메리카노 그 크기 한 2배 정도 되는데 가격이 여기랑 똑같거나 약간 100포린트 오히려 싸더라고.
지금 로컬 커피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부다페스트가.
원래 스타벅스가 항상 20, 30% 비쌌거든?
그지, 어느 나라 가도 스타벅스는 기본 가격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항상 20, 30%가 비싸서 스타벅스를 안 갔잖아. 지금은 스타벅스만 가야 돼.
그러니까.
저렴하니까.
이제 이거 마시고 택배를 찾으러 갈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서 제일 궁금한 게 유럽은 어떻게 온라인 배송을 받냐가 궁금했거든요. 왜 이제 택배를 집 앞에 그냥 버려두고 가면 내 택배를 보호하기 위해서 암묵적으로 다른 사람 택배를 건드리지 않는 시스템은 솔직히 한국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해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나라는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택배를 언제 올 줄 알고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없고 어떻게 받게 되는지 되게 궁금했거든. 독거나님하고 얘기할 때 온라인 배송이 어렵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거를 이제 좀 알아봤더니 여기 의대생이 쓴 블로그가 있더라고. 여기 세메나이즈 의대생이 그분이 이제 쓴 걸 보니까 자기는 두 개를 많이 이용한대.
음.
아마존 아니면 알자라고 여기 헝가리의 쿠팡 느낌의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알자 요거 두 개를 이용을 하는데 아마존은 일단은 좋은 점은 물건이 많아. 아마존 아메리카가 아니라 아마존 DE, 독일 아마존을 쓰는 거예요.
독일. 아, 독일이지. 어.
독일이 좀 가깝잖아.
음.
근데 물건은 일단 되게 많아요. 그건 좋은데 배송비가 너무 비싼 거야. 배송비가 기본 막 7유로부터 시작을 해. 7유로면 요새 유로 비싼 10,000원이야. <laughs> 근데 이제 큰 거를 내가 만약에 사야겠다. 그런 건 괜찮지. 근데 이제 막 짜실짜실한 거 막 3,000원짜리, 4,000원짜리 이런 거 사는데 10,000원 물 순 없잖아. 그래서 그건 아웃.
음.
그래서 알자를 봤어요. 알자는 보니까 배송료가 되게 저렴해. 배송료가 우리나라랑 비슷하더라고. 보통 600포린트에서 690포린트를 하면 우리나라로 치면 그 편의점에 택배 박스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집 주변에 되게 많아요. 알고 보면. 그래서 그런 데 받는 거야. 그런 데 다음날 바로 오더라고, 알자는.
어디로 오지?
내가 지정을 하는 거야. 내 주변에 있는 택배함을 우리 집 주변에서 지정을 할 수가 있어. 그래봐야 뭐 2,500원에서 3,000원?
가격은 우리나라 비슷하네?
그리고 그것도 연회원도 있어.
택배비?
한 달에 500포린트씩 내면 무제한으로 배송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럼 무조건 연애는 해야 되겠네.
그게 좋긴 한데 문제는 알자가 물건이 아마존처럼 많진 않아.
그렇겠지. 아무 로컬이잖아, 이거.
왜냐면 알자가 보니까 전자상가 같은 거에서 시작을 한 것 같아. 물건이 대부분 전자제품 제일 많고 그 외에는 좀 이제 household도 좀 있긴 있는데 우리 DM이나 로즈만에 살 수 있는 그 드럭스토어에서 파는 물건 있지.
음. 음, 음.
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위주로 많아. 그런 거는. 아마존에서 살 수 있는 막 아이디어 상품 이런 것도 별로 없어. 그래서 물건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내가 그렇게 매달 500씩 주고 쓸 만큼은 아닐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제 알자에선 시키지 않았고. 그래서 이번에 주문을 한 건 어디냐면 테무예요. 테무. 테무 알아?
테무 중국 회사인데 테무가 아마 저기 그 알리바바 말고 또 하나 있잖아. 중국 양대 플랫폼. 어쨌든 그 중국의 양대 플랫폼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아주 야심차게 저가로 세상을 모두 먹겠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거 아마존을 먹겠다. 이거였어 지금.
이게 구글에 뭘 검색하면 항상 테무가 나오는 거야. 테무가 도대체 뭔지. 근데 이걸 제가 뭐 테무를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테무는 이제 중국 쪽 회사예요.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회사인데 이게 새로 런칭을 하면서 지금 파격적으로 전 세계가 배송비가 무료야.
무료.
테무 대신 물건이 알리처럼 엄청 많아요. 근데 내가 필요한 게 뭐였냐면 플라스틱 찌끄레기 몇 개였단 말이야. 그 있잖아, 막 2, 3천 원 하는 뭐 플라스틱 박스 막 이런 게 좀 필요했거든요. 근데 플라스틱 그런 제품이 헝가리가 비싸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이 조그마한 락앤락 통 하나가 막 5,000원 이런단 말이야. 근데 이제 알리익스프레스 가니까 1,000원 이런 거야. <laughs> 근데 하나만, 그 1,000원짜리 하나만 사도 전 세계가 배송비가 무료예요.
배송비 무료.
대신에 테무는 그 주변 그 택배 박스로 연결은 안 돼. 그냥 갖다 준다고 주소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내 주소를 썼어. 시간은 한 10일에서 2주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 정말 딱 약속한 날짜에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
나는 전화가 온 게 신기해.
그래서 전화가 와서 나 영어 못하잖아. 되게 쫄았어요. 그래서 딱 받았는데 그분은 또 영어를 잘하시더라고. 헝가리 분이셔갖고 자기 패키지 때문에 전화를 했다. 근데 너 집에 있냐? 이렇게 또박또박 물어보셔서 저도 따박따박 나 집에 없다. 나 3일 후에 집에 가는데 그때 갖다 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도 또 따박따박 no problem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이제 전화를 종결을 했는데 또 3일이 지나 집에 왔어.
그래서 기다렸지 집에서.
그 하루 기다렸어. 안 와, 전화가. 그 다음날도 기다렸어. 안 와. 전화가 계속 안 오는 거예요. 내 택배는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나 중국에다도 전화를 항의할 수도 없고 그랬는데 보니까 테무 앱에 들어가니까 내 패키지를 못 받으면은 여기 포스타로 갖다 놓나 봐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자기가 직접 찾아가는 건데 포스타가 되게 많거든요, 우체국이. 근데 그 중에 그런 걸 받아주는 포스타가 따로 있나 봐. 그래서 거기 갖다 놨대요. 근데 거기가 이제 우리 집에서 한 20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전화 올 때 못 받으면 그냥 우리가 이제 포스트 저기 우체국으로 가서 픽업해야 되는 시스템이네.
찾으러 가야 되는 거죠.
여기 택배는 <laughs> 어쨌든 내 손에 한번 더 간다.
어쨌든 내 손이 한 번 더 간다. 근데 그것도 사실 나쁘진 않아. 왜냐면 뭐 한 번 모아가지고 찾아가면 되고 배송료가 무료니까 뭐 할 일도 없잖아요, 어차피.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유대인 지구예요. 여기는 이제 굉장히 옛날 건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옛날 건물들이 좀 부서진 건물들이 많아요. 겉으로 볼 때는 되게 허름하고 막 그런 따닥따닥 건물 이런데 여기가 지금은 이제 부다페스트에서 약간 hip place, 그러니까 파티를 즐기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그 뭐 무슨 파티래요? Bachelor? 총각 파티를 뭐라고 그러죠, 영어로?
아, bachelor 파티.
Bachelor?
Bachelor.
Bachelor 파티라고 해서 총각 파티 있잖아요. 좀 약간 막 노는 그런 거를 하러 외국에서도 많이 와요. 뭐 영국에서도 많이 오고 그래서 여름에는 여기 이제 방이 동날 정도로 여기 에어비앤비가 굉장히 많은 곳이고요. 물론 관광지와 가깝기 때문에 그냥 관광하기에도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아니 여기 되게 홍대스러워. 놀기 되게 좋아. 그러니까 난장판의 홍대가 아니라 되게 차분하고 연남동스러운 홍대 스타일인데 대신에 엄청 크지 블록이. 그 블록이 엄청 그 international이지.
맞아.
International이어서 되게 놀기 좋아요.
굉장히 international 음식점이 굉장히 많고 음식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고 맛있는데 맛집이 많아요, 여기에. 또 밤에 오면 또 신세계입니다. 밤에는 이제 뭐 클럽이라든지 여기 루인바, 루인바는 옛날 ruin 있잖아요. 허름한 건물, 공장 건물을 개조해서 하는 바인데 그런 것들도 많아서 여기가 놀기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뭐랄까 되게 마음이 편안해져 여기 오면.
활기차죠.
마음이 편안해져.
그래서 밤문화를 좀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다 숙소를 잡으시면 관광지랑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관광하고 밤문화 즐기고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고, 이제 나는 고즈넉하게 풍경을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부다성 쪽이나 이런 저기 어디죠?
그렇지.
국회의사당 근처라든지 뭐 이런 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밤에 심심하잖아요. 밤에 뭐 와인바라든지 뭐 맥주 한잔 하겠다, 좀 시끌벅적하게 나 놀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유대인 지구 추천합니다. 아까 뭐 뉴스 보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유럽 속보 연구가 가브리엘입니다.
CNN 속보 연구가.
제가 유럽 사니까 유럽에 관련된 소식들이 되게 우리한테 중요하잖아. 근데 우리가 사니까 당장 우리한테는 영향 미치잖아. 갑자기 전쟁하면 어떡해? 도망쳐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 여행 다니거나 외국에 있는 여러분 사실 CNN 속보 같은 거 귀를 기울이고 <laughs> 계셔야 돼요.
매일매일 봤잖아.
그거 알아? 제 친구가 칠레 여행 갔다가 칠레에서 그때 예전에 뭐지? Protest 되게 심하게 일어나가지고 고속도로 막고 막 불태우고 막 몇십 시간 갇혀있고 막 이랬어요, 버스에.
심하게 해가지고 20시간 갇혀있을 때 20시간.
<laughs> 그래서 항상 그런 국제 정세에 촉각을 기울이고 있어야 된다. 자, 오늘 확인한 속보 어떤 거 있나요?
여러분, 헝가리의 가장 큰 리스크가 뭐죠?
총리 리스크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최준영 박사님의 거기서.
속보가 뭐였냐면 EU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을 하기로 했는데 그게 한 70조 돼요. 70조. 근데 이제 EU는 만장일치로 가야 되거든. 근데 유일하게 반대하는 나라가 있었어. 어디게?
헝가리.
헝가리. 왜냐면 푸틴의 친구. <laughs> 계속 반대를 했는데 EU에서 열받아가지고 헝가리를 회원국에서 회원 투표에서 제외시키겠다.
투표권을 박탈하겠다.
또 두 번째, 그리고 분담금을 안 주겠다. 그러니까 분담금이 없으면 힘들잖아. 분담금이 수십조 들어오는데 그거를 EU에서 이제 흘려버렸어, 그저께. 그러니까 오늘 헝가리에서 찬성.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속보 떴어요. 찬성해가지고 우크라이나로 지금 우크라이나로 70조의 지원금을 통과시켰다고.
헝가리가 지금 작년에도 지원금을 다 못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헝가리가 지금 지원금이 목마른 거면 돈이 많이 필요한가 봐요.
돈이 많이 필요해. 왜냐면 작년에도 EU에 계속 반대하다가 EU에서 분담금을 일부만 주고 일부만 주고 나
시켜버렸죠. 근데 여기 관광객 엄청 많이 오니까
요즘은 관광객이잖아. 사실 거리에 보는 사람들 90% 이상이 관광객이지.
여기는 근데 현지인 살기는 조금 어려울 거야. 왜냐면 밤에 조금 시끄러울 수는 있거든요. 바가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아, 산다면 여긴 안 살지. 여기는 산다면 여긴 안 살지.
그러면 여기 작은 거 하나 사가지고 뭐 해야 되지?
이거 에어비앤비지 무조건.
<laughs> 에어비앤비.
이거 에어비앤비 하면 이거 그냥 전부 다 이거 전부 다 100%가 에어비앤비지. 이거 에어비앤비 하면
스튜디오나 one bedroom 작은 거 하나 사가지고 에어비앤비스? <laughs> 이거 아닌데.
아. Can I get Madeleine? Five, please?
여기 베이커리가 맛있어.
됐어?
Thank you.
음.
아란 베이커리 맛있어.
음.
저 건물 멋있다. 저 건물 봐봐. 저기.
음.
되게 오래된 건물인데. 호스텔인가?
저
와, 저 건물도 되게 이쁘지 않아? 저거? 그 옆에 담쟁이 덩굴 있잖아. 저게 여름이 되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여기 유대인 지구에 있는 저 오래된 집들은 그래도 그게 거래가 잘 될 거야.
여기는 에어비앤비가 워낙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서 그 단기 임대로 엄청 수익을 거둘 수 있으니까 여기는 거래 잘 된다고 난 알고 있어. 이런 오래된 건물들도.
그렇겠네.
음, 음.
렌트가 잘 되니까 거래도 수익성이 좋으니까.
수익성 있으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와, 이런 데 봐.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에어비앤비 천국입니다.
이런 거 봐. 아,
각 호수별로 에어비앤비 키 들어있는 거, 각자 키 들어있는 거 엄청 많죠. 이런 데까지 다. 여기서 셀프, 요새 이제 코로나 이후로 다 셀프 체크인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다 놓고 떼가라. 저기 있는 거 몇 번에 내 키 있다. 이렇게 알려주죠. 자, 택배를 찾으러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포스터가 여기저기 많은데 이 포스터에서만 봤나 봐요. 이게 아마 물류창고 같은 포스터인가 봐.
아유, 물류창고 같네. 기곡 산장 같아. 왜 이렇게 분위기가 을씨년스러워, 여기?
엄청 크잖아. 무서운데? 들어가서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마자르 포스타. 포스타에서 다 내가 찾는 게 아니구나. 오는 포스타가 따로 있는 거구나. 여긴가?
여기 있네. 뭐 여기 left
아, 저기 있다. Csomag receipt. Package receipt 있네요.
Package receipt 있네.
Csomagletet.
방금 들어갔지? 저기 같은데?
아, 이렇게 택배를 넣어놓나 봐.
아, 여기 택배 들어가는 곳이구나.
택배 들어가시네. 우리가 안 받으면 저렇게 택배에서 넣어서 이제 여기다 접수를 해놓나 봐.
여기 있네. 있네. Csomagletet.
Csomagletet.
Csomagletet. 아이.
이걸 눌러야 되지 않을까요?
눌러야 되네.
Jó napot kívánok! Hello!
Akarok vinni csomagot.
Csomagot? Igen?
제발.
Egy number.
<laughs> Yeah, okay. I have two number. Get two number.
Kettő van? Oké.
진짜 헝가리어 잘하네?
어제 외워왔어. <laughs>
이게 <laughs> survival language지 이제.
되게 많아요. 여기서 찾아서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찾는 사람이 많은가 봐. 왜냐면 지금 여기 방금 리셉션 하시는 분이 누구 이러진 않고 바로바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많은 거야 지금.
여기 보면 track number가 있거든, 택배. 그 넘버를 보고 바로 찾아주시는데 내가 볼 때는 집에서 받는 사람 없을 것 같아.
되게 능숙한 거 보니까.
집에 어떻게 기다리고 있다가 받아, 그거를.
그렇지. 아, 진짜. 지금 왔어.
아, passport.
신분증.
ID.
신분증. 아니면 그 찍은 거, 그 사진.
No telephone. No.
아, no picture?
No, no.
안 갖고 왔어. No picture.
No picture.
아,
패스포트 있어야 되면 어떡하지?
놓고 왔어. 깜빡했어. I forgot to bring.
안 된대?
안 된대. 여기 되게 이건 철저하게 하더라고.
그치. 엄마 이름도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아, picture no.
No.
아,
내일 다시 와야 되겠네.
sorry, hold on.
<laughs>
Tomorrow.
Akkor holnap jössz. Oké.
아, 이거 여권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였어요. 아, 20분 걸려서 왔는데 다시 와야 돼.
신분증이 왜 필요하지? 저기 그게 있는데, 그지?
여기 사진을 찍어놨는데 사진은 안 된대요. 원본이 있어야 된대요.
근데 그럴 것 같아. 저기 본인이 와서 가져가야지.
아, 그니까.
본인이 와서 가져가야지.
빨리 갔다 옵시다, 집에.
내일 오는 게 아니고?
빨리 오늘 찾아야 돼요. 20분 다시 돌아갑니다.
자, 다시 왔어.
오늘 안에 끝내버려야지.
택배 받기가 이렇게 힘들어? 자, 저기 고지가 보인다.
아까랑 똑같아 보이시죠? 아니에요. 집에 갔다 온 거예요, 지금.
아, 근데 느낌이 너무 이 건물은 너무 귀곡산장 같아.
<laughs>
길 잘 탔네. 방금 왔다니까.
내 집처럼, 내 집 같은 익숙함.
주저함 없이.
내 집 같은 익숙함.
주저함 없이 방금. 아줌마 깜짝 놀라겠다. 또 왔어.
아라콕 미니 앤 패키지. 깨뚜 패키지. 자, 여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Jó, aranyos vagy, köszi.
택배.
Köszönöm, köszönöm szépen. 이게 여기서 집으로 택배를 바로 못 받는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주로 낮에 집에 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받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오피스로 찾으러 오는 시스템이네요. 수령 완료! 가자 이제.
뭐
자, 주문도 내가 하고 배송도 내가 하는 헝가리 택배 오늘의 브이로그 끝!
배송은 내가 하지. 배송은 내가 하지. <laughs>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왔어요. 무엇을 사느냐 궁금하시죠? 칼꽂이, 테라스에서 신은 슬리퍼. 진짜 허접하네요. 이게 얼마지? <laughs> 여기도 이것도 다 안 떨어졌어. 플라스틱 바구니. 화장실용 트롤리. 자기야, 이거 슬리퍼 너무 허접한데? <laughs> 이거 4,000원짜리. 봐봐. 힘으로 해야 됩니다. 완성!